안녕하세요.
몸맘
TMI 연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질 코칭 마스터 김은옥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질 코칭 마스터 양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질 코칭 마스터 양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도 기질 번호 하나를 이제 파헤쳐 보도록 할 텐데, 그동안 여러 개의 번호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오늘은 4번이라고 불리는 기질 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카드가 어딨냐면 매일 도착했죠. <laughs> 여기 있습니다. 네, 4번 카드는 이런 그림으로 되어 있거든요. 먼저 이제 좀 익숙하실 거예요. 플러스가 있다는 거. 플러스 그림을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를 먼저 보게 되면은 4번은 황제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 속에 보면 지금 화려한 궁전 안에 아주 풍요롭고 멋진 연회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 중앙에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고 환대하고 있는 황제가 보이죠. 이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 그림으로 표현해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황제에게 파티에 초대된 사람이 아주 예의를 갖춰서 무릎도 꿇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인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림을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황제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남들에게 뭔가 베풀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현실적이고요. 그리고 실리에 밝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보는 눈도 아주 뛰어나요. 그래서 리더의 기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스타일의 리더냐면 내가 먼저 막 뛰어나가서 해치워버리는, 나를 따르라 그런 리더가 아니라 이 상황을 돌아가는 상황을 잘 이해하고 여기에 나도 물론 도움을 주지만 어떤 사람들이 함께 했을 때 이 상황이 잘 해결이 되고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을까를 간파를 하고 그리고 적재적소에 꼭 필요한 인재를 배치하는데 아주 뛰어난 그런 좋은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추종하는 데에 누가 시키는 일을 따라하는 데에는 좀 불편함을 느끼거나 서투를 수가 있겠죠.
네, 아주 멋진 리더라고 할 수 있고요. 요즘 시대에는 진짜 이런 리더가 아주 멋진 리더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늘 내가 남들보다는 지난번에 여황제도 봤지만 동급이 아니라 내가 좀 위에 있어서 근데 그 이제 군림이 아니라 저들에게 나는 도움이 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또 세종대왕의 예를 들어주기도 하는데요. 스스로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그것으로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멋진 황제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기질을 마이너스로 쓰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그림을 한번 보게 되면, 네, 아까 그 화려했던 궁전은 저 멀리 있어요. 그리고 다 찢어진 천막 아래에서 쓸쓸하게 혼자 이렇게 깨진 빈잔을 들고 있는 독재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내가 생각한 만큼 주변에 사람이 없고 나를 인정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느낄 때는 이런 모습의 행동 패턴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왕년에는 그랬지.
음,
그리고 내 말이 이제 이렇게 인정이 되지 않을 경우에 내가 누군 줄 알고 이런 마음이 들면서 오히려 더 폭압적으로 상대방을 누르려는 마음, 그러면 점점 더 주변에 사람이 없겠죠. 그래서 굉장히 고독감에 빠져들 수도 있고, 자신감을 다 잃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4번의 기질이 있는데 지금 주변에 사람이 없다. 내가 어떤 능력을 인정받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살고 있다.
음, 음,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 자기의 어떤 부분이 지금 좀 부족할까? 왜 사람들이 내 말을 따르지 않을까? 이런 걸 좀 고민을 해서 나를 플러스로 끌고 가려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 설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4번의 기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 네, 주변에 이렇게 멋진 황제의 기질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예.
있지요.
네, 네.
있지요.
본인인가 봐요. <laughs> 네, 그럼 한번 강하게 있다고 말씀하신 우리 마스터님의 이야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지요. 아, 네. 그 제가 만났던 그 내담자님은 이제 이 4번 카드 가지고 계시는 그 분은 설명을 했을 때 이 플러스 앞서 말한 플러스에 대한 내용은 자기한테 와닿지 않다고 했어요.
네. 아.
자기는 그런 게 없는 것 같다고.
<gasps>
이상하다고 그렇게 말했고요. 그 마이너스로 가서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반대에 마이너스 얘기를 했을 때 이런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공감을 많이 하시고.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부분이었는데 이제 그게 이혼, 그러니까 배우자님과 이혼하는 과정에 이런 거를 이제 자기가 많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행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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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하면서 뭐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어쨌든 서로 이해가 안 되는 문화의 충격도 있었고요.
네. 음,
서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많았고 자기도 모르게 지금 설명을 듣고 보니까 이게 자기가 많이 썼던 그 그림 카드의 내용대로 자기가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분께 요 얘기를 이제 쭉 들으면서 이거 이쪽으로 가게, 플러스로 가게, 그러면 본인이 항상 마음속에 뭔가 갈구하고 갈망하는 것 때문에 내 스스로가 힘들고 지치고 왜 나는 이 모양일까라는 그런 자책을 주로 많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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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속에서만이라도 그렇게 하는 것들을 끌어올린 이렇게 플러스로 가면 그런 그 마음의 깊은 골들이 상처 치유가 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지금도 간간히 이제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 많이 그 카드 자기가 엄청 생각하고 있다고 그 카드 자기는 이렇게 정말 살고 싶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카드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 말해주셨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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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귀인이라고.
아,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요즘 귀인이 된 그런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를 듣는데 그분도 내가 지연 씨 안 만났으면 그런 얘기를
음. 여전히 마이너스에 빠져 있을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 플러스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음,
그래서 노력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고 제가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기대가 됩니다.
음, 음,
플러스의 모습으로 사시는 그분의 모습이. 그래서 배우자가 4번의 기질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본인도 반드시 알아야 되지만 상대방이 꼭 알아야 이 사람이 좀 인정받는 느낌으로 대화를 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러면 사실 싸울 일이 또 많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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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예. 예. 그게 이제 서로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
그럼 이번에는
그렇죠. 많은 기질 중에 우리 저번 주에 했던 여왕도 그렇고 왕도 그렇고
네, 맞아요. 네.
맞아.
대접을 해주셔야 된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굉장히 쉬운 상대가 될 수 있죠.
맞아요. 맞아.
네네.
네. <laughs>
저도 플러스를 잘 쓰고 계신 분도 있었고 마이너스만 쓰고 계신 분들도 있었는데 플러스 기질을 잘 쓰시는 분은 이제 우연히 업무를 하는 과정 중에 비즈니스 관계에서 만난 분이었는데 정말 어떤 사람들을 한번 보면 그분하고의 대화를 잘 이끌어가면서 동기부여, 말 속에서 동기부여를 굉장히 잘 해주세요.
어. 음. 아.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없던 능력도 끌어올릴 수 있을 정도로 말을 상대방이 기분 좋게, 그리고 당신에게는 이런 장점이 있네요, 이런 능력이 있네요를 대화 중에서 다 꺼내어 주시더라고요.
와, 그러면 음.
그 상대방이 듣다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제가 그런가요?
아, 맞아.
저 그럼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어.
그래서 그분하고 나중에 이제 기질을 분석을 해봤더니 이 4번 기질이 있으셨어요.
어, 역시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4번 기질이 있는 분들은 인사부에서 이제 신입사원이 채용이 되어지면 그 신입사원들하고 이제 워크샵을 하고 재능을 다 찾아낸 다음에 각 부서로 이렇게 배치하는 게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라는 게 이제 우리 4번 기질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 그분이 그걸 정말 잘했어요.
어, 그쵸. 음, 맞아요. 어, 맞죠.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잘 보고 그거에 맞는 역할을 부여한다거나 혹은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주는 걸 엄청 잘하셨던 분이었어요.
음,
그리고 또 그분이 잘한 건 항상 선물 만나게 되면 선물을 가져와요.
음, 어,
근데 그 선물이 뭐 엄청 고가는 아니지만 일단 포장지는 엄청 있어 보이는 포장.
음,
딱 열어봤는데 그냥 이렇게 간장이 들어있는데 간장 상자가 백화점에서 산 것 같은 이런 거.
역시.
그리고 와인이 들어와도 굉장히 이제 고급스러워 보이는, 딱 받았을 때 그분이 그런 품위 있는 품격 있는 삶을 추구하다 보니까 아주 작은 뭐 비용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내가 받는 선물 또 남들한테 주는 선물을 그렇게 신경 써서 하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아, 어, 맞아요. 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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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4번이 갖고 있는 왕 기질이 갖고 있는 그 특징, 재능들을 그분은 생활 속에서 이제 이미 잘 쓰고 계시는 분이었었어요.
음, 음. 어, 그렇죠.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마이너스 기질을 쓰는 분들 우리가 폼생폼사라고 하잖아요.
네, 네.
사치가 어마무시한 분들 많죠.
아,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막 금 반짝반짝한 거 막 이렇게 해야만 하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치가 많고 너무 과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의 기질을 보면 우리 그 7번 기질 이제 앞으로 할 거지만 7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화려한 자기의 모습이 좋아서 금붙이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여기도 끼고 여기도 끼고 막 여기도 하고 이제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봤고, 근데 이 4번의 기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플러스로 잘 쓰신다고 하면 나에게 멋있는 우아한 그런 액세서리나 어떤 스타일 옷 같은 것들 입으시는데 이 폼생폼사 하시는 분들은 너무 언밸런스하게 과해서 머리부터 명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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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명품 명품 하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으니까 아니 비싼데 비싸 보이지 않아.
아, 아, 음, 예. 과할 수 있죠. 음, 아, 어, 음, 어, 안타깝네요.
저분이 하면 명품 뭐도 그냥 우리 짝퉁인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왜 이렇게 포인트로 해주셔야 되는데 진짜 머리끝부터 신발 뭐 백까지 다 이렇게 전체를 우리가 왜 이렇게 깔맞춤 한다고 하는데 명품 맞춤 하듯이 그런
도배? 도배?
오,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음,
오,
상담할 때 그분이 딱 들으시더니 저는 무조건 마이너스네요.
어, 아,
전 마이너스 엄청 써요. 제 삶이 그러했었기 때문에 저는 저를 충족시키는 부분으로 나를 위한 명품 사는 걸 한다.
음, 음.
남편하고 뭔가 싸움이 있어도 무조건
음,
명품 사러 가.
남편 카드를 들고 가서 명품을 사서 나를 위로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었거든요.
아,
마음이 슬프네.
음, 그러게요.
그래서 그게 이제 좀 우리가 볼 때는 하지만 사실 우리 내면에 들어갔을 때는 그분이 4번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우아하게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데
음, 음,
맞아요. 예.
본인이 마음속에 이제 결핍이 플러스로 쓰지 못하고
결핍이죠.
음,
마이너스를 쓰는 상황이 되니까 폼생폼사의 삶이 이제 되시는
음,
음,
부분들이 있죠.
아,
그래서 이분들은 이렇게 군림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강해요. 뭐 플러스를 쓰든 마이너스를 쓰든
<laughs>
음, 음,
일단 군림. 그래서 우리 가족 중에 엄마이든 아빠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또 회사에 들어가면 뭐 직책이 다 있으실 거잖아요.
음.
근데 그 직책에서 가져가야 할 어떤 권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권위를 가져가시면서 이제 우리 부하 직원이나 가족들을 힘들게 할 수가 있죠.
<laughs> 네.
정말 왕처럼 대접받기를 원하니까.
음,
근데 사실 요즘 시대에 왕처럼 군림하면 남편이든
안 돼요.
사람이 없죠.
안 돼요.
아내든 인정 못 받죠. 네, 그래서 내가 4번 기질이 있는데 주변에 정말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없다.
맞아요.
사람이 없다.
음.
그러면 그분은 진짜 못 쓰는 거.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이분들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분들이니까 그걸로 내 척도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네, 네,
내가 잘 쓰고 있나 못 쓰고 있나 하는 부분은 우리 4번 기질을 갖고 계신 분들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주변에 얼마만큼 있는지 없다면 만드는 방법을 좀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찾아야죠.
음,
음,
나의 능력을 키우는 거에 노력을 좀 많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저희들이 사실 기질을 타고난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기질을 4번을 타고난 사람, 뭐 3번을 타고난 사람 다 자기가 타고난 거기 때문에 그 플러스의 그림대로 잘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플러스대로 살기 위해서는 내가 그 기질이 있는 거 플러스 노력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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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요.
음, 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고 타고난 대로 그냥 편하게만 살고자 한다 그러면 뭐 누구나 마이너스의 모습이 훨씬 더 많이
음, 음, 음,
음,
드러나게 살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반드시 내가 나의 기질을 알고 지금 마이너스 쪽에 가 있는지를 알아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거 알아차리기가 모르고 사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네네. 네. 아,
어,
그래서 사실 우리 여기 TMI 기질 카드가 어떤 기질 분석 도구보다 탁월한 게 그림으로 이미지가 딱 되어 있어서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걸 머릿속에 떠올리면 내가 지금 이거인지 이거인지 이거였다라고 하면 네.
네. 네, 맞아요. 음, 음. 너무 명확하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미지상으로 뇌에 인지하다 보니까 더 기질 분석 상담을 받으신 분들이 살면서 도움이 된다.
음, 음. 네.
아까 우리 지연 선생님이 만나신 분도 처음은 나는 마이너스 쓰고 있네 하는데 플러스의 삶을 봤더니 이제는 플러스로 살려고 노력하시면서 기분이 좋다라고 하시는 것들이 우리 TMI 기질 상담이 가져다 주는 큰 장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또
네. 음, 네.
맞아요.
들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4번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그 사람한테 가장 첫 번째 느껴지는 특징이 하나 있었는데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다라는 거였거든요.
음. 음.
음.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친구인데도 뭔가 본인이 이제 뭐 학교를 다니든 아르바이트를 하든 뭐 지각 한번 하지 않고 이렇게 누가 도움 없이도 자기가 할 일을 스케줄을 딱 잡아서 하는 걸 보면서 되게 책임감이 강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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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또 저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이 차이가 느껴졌거든요.
음.
그런 부분은 굉장히 또 칭찬할 만한 네, 특징이라는 생각이 들고, 네.
그럼요. 맞아요.
또 배려심도 있어요.
음, 음.
네, 자기가 좀 위에 있어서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또 양보를 하기도 잘하고, 네, 그런 것이 또 4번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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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뭐 특별히 더 4번에 대해서 이야기할 게 있을까요?
음. 4번, 우리, 저번에 여왕님도 그렇고, 우리 황제님도 그렇고, 있으시다면, 주변에 있으시다고 하면, 부탁하시면 되세요.
네? 네. 네. 아,
해줘가 아니고, 요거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해주시면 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제가 잘 못하는데 능력 있으시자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이분들은 자기를 인정하면서 높은 사람, 우리가 그 말 속에 우리를 약간 낮춘 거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럼 이제 그 갖고 있는 책임감에 완벽하게 일을 도와주니까, 네.
거절하지 못하고.
그래서 그걸 또 우리가 잘 활용하시면 또 서로 지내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4번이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항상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보살펴 주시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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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끌어 주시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황제의 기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사실 저희 남편이 4번이 있어요.
아하.
얼마나 마이너스를 썼겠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남편에게 이 기질 카드를 이제 설명해주면서 왜 마이너스를 쓰냐 했더니 본인도 인정하고, 근데 이제 플러스 쓰려고 이제 바꿔가는.
어. 음.
근데 이제 불뚝불뚝 마이너스 나와요.
어. 나오죠.
근데 그래도 우리가 결혼하고 저희가 20년 넘게 살았는데 이 후반부가 이 기질을 상담을 하고 안 하고 그 기점으로 훨씬 나아졌어요.
네. 네. 어. 맞아요. 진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희 가족의 분위기를 만드는 부분에서도 엄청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많이 얘기하면 또 혹시라도 남편분이 <laughs> 영상을 보게 되면 왜 내 얘기했냐 할 수도 있어서 <laughs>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아, 다 공개를 해주시네요.
네네. 이거 정말 이 그림하고 완전 똑같았거든요.
아.
<laughs> 네.
음. 그렇게 따지면 저희 남편은 여황제의 기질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기분이 좋은 상태가 요새 잘 유지되고 있는데 그럴 때는 내가 부탁하지 않아도 막 선물할 거를 본인이 막 고민해요. 그래서 뭐 하나 뭐 해줄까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거든요.
그런 게 이 황제의 기질, 여왕제의 기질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나와 같은 이런 테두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뭔가 기분 좋고 그냥 쉽게 말해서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느낌을 준다는 것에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거는 맞아요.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그런 것들을 상대방의 반응을 통해서 확인하게 될 때 너무 행복한 그런 기질.
음.
네. 많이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기질이라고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네.
활용 잘하자.
네. <laughs> 네.
네.
그럼 오늘 기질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요구하는 약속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 몸맘 TMI연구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